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개동으로 12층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택등기, 오피스텔 등기 나눠져 있는 현장입니다. 주택등기가 좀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 등기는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 선착순 10세대입니다. 이벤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좋은 기회로 저렴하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모텔을 부시고 지었기 때문에 근처에 아직까지는 이렇게 모텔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뭐 모텔 뭐 상관 있습니까? 또 상관 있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모텔이 있는 거를 안내를 해드립니다. 다 모텔 부시고 지은 집이에요. 그만큼 여기는 집이 정말 좋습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저렴하게 준비되어 있고 집 구조도 정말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장 무시할 수 없는 게 주차장이에요. 예, 주차장도 보시게 되면은 100% 자주식 주차입니다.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어요. 편하게 주차 다 여유롭게 겹주차도 단 한 대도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지하 주차장이에요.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2층까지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가끔 보면은 지하 내려가실 때 양방향이 아니고 한방향이거든요. 네, 여기는 양방향으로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넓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하 2층까지 기계식 주차 없이 100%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선착순 10세대입니다. 이벤트 들어가고 있으니까 제가 올라가서 어떤 이벤트인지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서 집 구조도 같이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 세대가 동일한 평수예요. 84.99, 25평 실평수고요. 구조가 살짝살짝 다르니까 오셔서 타입이 많으니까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1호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3칸 3칸 6칸이에요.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 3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또 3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은 여유롭게 총 6칸입니다. 그리고 우산꽂이가 여기 끝쪽으로 나가실 때 우산 들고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칸은 세로로 매립 형태로 준비가 되어 있어 가지고요. 전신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편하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벤치 스타일이에요. 소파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이렇게 방석 같은 거 하나 준비하셔가지고요. 편하게 어린 자녀분들, 노약자분들, 그리고 긴 부츠 신는 여성분들 앉아서 편하게 신발 신을 수 있게끔 벤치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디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벽면도 보시면은 벽지 사용하지 않고 템바보드로 반영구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중문이 시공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문은 별도 시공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요 보시면 단차 시공돼 있어서 여기 넘어지지 않게끔 조심하시면은 될 것 같네요. 어차피 집이 이렇게 꺾여서 들어가기 때문에 중문은 크게 필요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중문은 혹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혹시 모르니까 중문 별도로 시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 바닥은 강마루 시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생각보다 넓습니다. 그리고 주방 구조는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은 동향입니다. 남향도 살짝 끼고 있는데 거의 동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전부터 오후 살짝 햇살 들어오는 집이고요. 앞쪽은 건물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마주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동간거리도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곳곳에 UFO 모양들이 보일 겁니다. 이 곳곳에, 집안 곳곳에 UFO 모양들이 있어요. 전열 교환기라고 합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거든요. 공기청정기는 아니고요. 순환만 해주는 장치입니다. 그리고 네, 이쪽이 이제 아트월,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짜리. 뭐 소파를 이렇게 한쪽으로 놓으셔도 좋고요. 기역자 형태로 소파를 놓으셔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거실 폭이 거의 4m 가까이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생활 가능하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11자형 구조입니다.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 뒤쪽에 활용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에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3구 쿡탑이 들어가요. 그래서 앞쪽으로 식탁을 한 개 더 준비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여기 천장에 보시면은 식탁 등이 앞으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앞쪽 가운데에 식탁 하나 놓으시고요. 양옆으로 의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에 쿡탑이 들어가기 때문에 식사하시기가 좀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3구 쿡탑은 아일랜드 식탁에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자, 대면형 구조입니다. 편하게 요리를 하시면서 자녀분들 얘기도 하실 수 있고 TV도 보실 수 있게끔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뒤쪽으로는 네, 싱크볼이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 톤으로 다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네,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그리고 네, 요 하부장으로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냉장고, 예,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 냉장고 기본 옵션입니다. 냉장고 안 갖고 오셔도 됩니다. 냉장고 저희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요. 자, 주방 옆에 다용도실 보시게 되면은 다용도실, 네, 보시면은 세탁기 건조기 넣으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죠. 세탁기 건조기도 드립니다. 예, 워시타워 다 드리니까 가전제품은 풀옵션입니다. 냉장고 드리고요. 세탁기 건조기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주방은 이렇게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밥솥 전자레인지만 갖고 오세요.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풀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자, 안방도 그냥 무난하게 침대만 준비하세요. 왜냐? 한쪽 벽면에 붙박이와 화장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화장대, 의자는 갖고 오셔야 됩니다. 화장대 준비되어 있고요. 붙박이 공간 생각보다 여유롭게 이렇게 7칸입니다. 예, 7칸 저희가 붙박이를 시공을 해놨으니까 따로 옷장은 갖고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7칸으로 붙박이 저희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럼 안방은 편안하게 네, 침대만 이렇게, 예, 이렇게 침대만 준비하시면 좋고요. 안방에도 베란다 살짝 있습니다. 여기 공간 보시면은 살짝 베란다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요. 뭐 잔짐들 살짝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화분 같은 거 놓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침대만 갖고 오시고요. 한쪽 벽면에 붙박이와 화장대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부부욕실도 넓어요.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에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로 준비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을 쳤습니다. 거의 메인 욕실급 사이즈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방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옆으로 두 번째 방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폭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굉장히 3천이 넘는 사이즈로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자녀분들은 정말 여유롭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폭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폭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정말 조금 여유롭게 침대 책상에 놨는데도 정말 넉넉하게 활용하실 수 있죠. 여유롭게 두 번째 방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은 거실 안방 두 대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다 보니까 방 사이즈가 조금은 작아져요. 조금이 아니고 많이 작아집니다.
3종 가구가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닙니다. 예, 너무 빡빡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베란다 한번 보시면은 여기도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게끔 베란다 준비돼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입니다. 이 보일러실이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확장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네, 실외기하고 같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만큼 사이즈가 확장. 두 번째 방은 확장을 해서 넓게 뽑았지만 세 번째 방은 보일러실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베란다가 안방도 있고 작은 방도 있고 주방 옆에 총 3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방 사이즈가 많이 작아집니다. 요 용도 잘 맞게끔 세 번째 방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욕조가 들어갑니다. 예, 메인 욕실 욕조 시공이니까 편하게 욕조 같이 활용하시고요. 코너 선반이 없네요. 나중에 코너 선반 하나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욕조가 들어가니까 폭이 넓죠. 그래서 편안하게 메인 욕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넓은 거실, 안방에 붙박이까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가전제품은 풀옵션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냉장고 드리고요. 세탁기, 건조기 다 드립니다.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준비가 되고 있으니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